굵은 소금으로 빡빡 씻어야 돼요. 막 이렇게 빨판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와.
그건 우리 알아서 할게. 양파? 아, 가, 가, 가. 야, 승구야, 형이 재료 손질할 테니까.
제가 선생님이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는데.
그럼요, 선생님.
네.
너만 믿고 가는 거야.
에이, 뭐 그냥 끓이면 되는 거죠, 뭐.
이걸 먼저 넣어요.
<laughs> 넌 물이 좋아, 당면이 좋아?
전 물.
물 먼저 넣으면 돼.
그래도 돼요?
아, 승아?
네?
다섯 개로 될까?
네, 돼요.
아, 그래? 그렇구나.
저 고기를 봉투에 다 담아.
요리를 언제 처음 한 거야?
저요?
음.
제가 식탐이 많아서 어렸을 때부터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만들어 먹었어요.
와.
조물조물 해서 재워놔야 돼요.
어. 와.
요거를 조금 이렇게 넣고
야, 육전, 야, 크기가 일단 좋다. 합격.
요걸로 이렇게 말아.
와. 근데 이거 그거 다 뿔뿔이 흩어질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래. 잘 해봐. 음식은 무엇입니까? 오늘 음식이 바로 헤드입니까? 멸치볶음밥.
예! 저는 밥을 돌려주세요.
몇 개 돌릴까?
아, 일곱 개 찍어주세요.
일곱 개. 그래. 형 믿지?
네. 큰 프라이팬에 좀 볶아야 돼요.
몇 인분 정도야 이게?
어, 손 가는 대로 두 주먹 정도만.
보통 뛰어난 솜씨가 아니야.
그럼 이 가루들 보이시나요? 저절로 이렇게 떨어져요. 그러면 엄마한테 등짝 스매시 맞는 거예요. <laughs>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아, 진짜. 이게 다 흘리고, 다 흘리고 있어.
아, 내가 알아서 한다고!
다 알아서. 어? 왜 엄마 다 청소했는데? 여기다 기름을 둘러요.
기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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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기름을 이렇게까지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요. 왜냐면 조금 튀길 거기 때문에. 소리 봐라. 설탕을 자기가 넣고 싶은 만큼 넣어요. 내가 이렇게까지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요. 아니, 물엿이 없네?
사올까?
<laughs> 물로 하지 뭐. 원래는 물엿을 넣어야 돼요, 여러분. 물엿이 약간 코팅 그 기능이 있어서 꿀을 내가 이렇게까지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어주세요.
자, 오늘의 포인트는 뭐다? 내가 이렇게까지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
부서지는 소리가 나죠? 노른자를 풀어줍니다. 노른자를 분리하기 어려우신 분은 뭐 노른, 요즘에 노른자 분리 기계도 있으니까 카놀라유를 <laughs> 올리브유면 더 좋아요. 한번 이렇게 둘러줘요.
오케이.
이 마지막 껍데기를 안 벗기면은 조금 질길 수가 있어요, 대파는.
그거 아닌가요? 포켓몬스터 파오리?
이 친구를 이렇게까지 어슷썰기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보통 뛰어난 솜씨가 아니야.
어, 이거 그건데? 엄청 커다란 모기가 나의 발을 물었어.
그럼 보통 맛볼 때 이렇게 많이 먹나요? <laughs> 맛볼 때 원래 살짝만 먹지 않아요?
<laughs>
약, 음, 한 시간 전.
핏물이 이렇게 빠진 게 보이죠? 빼주고 한번 닦아줘야 돼요.
어떻게?
깔끔하게 깔끔하게 한번 닦아주고 소주를
깔끔하게. 깔끔하게. 소주!
<laughs> 해가지고 두 바퀴 정도?
소주를 왜 넣는 거죠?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 생강가루를 조금.
두 번째 비린내 잡는 방법, 바로 생강가루를 투여한다.
이건 정수예요. 처음에는 가득 채워서 끓여도 돼요. 왜냐면은 끓이고 다시 버릴 거예요. 양파가 쭉 빨아주거든요. 이 기름 같은 거.
통으로, 반으로 된장을
이런 된장!
이렇게까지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마는 한 스푼,
많은.
약 한 십오 분 끓일 거예요.
자,
일 차로 시래기 반이랑 고기를 다 넣어줍니다. 아, 이 엄마 김치 콩다리.
엄마 김치 꽁다리?
이거 없으면은 이 요리가 아니죠.
차갑고.
완벽. 자, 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색깔 보이십니까? 아, 가득하다.